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으로는 칠십육 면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네, 먼저 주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 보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오늘은 우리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어떤 글에서 봤는데 아주 좋은 내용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안에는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버려야 할 마음이 있고 지켜야 할 마음이 있죠. 먼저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입니다. 한번 같이 화면을 보겠습니다. 예, 제가 앞에 단어를 얘기하면 뒤에 내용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의심, 하나님의 사람을 의심하지 말라. 사랑을. 소심, 큰 사람이 되자, 큰 마음을 갖자. 변심, 끝은 처음과 꼭 같아야 한다. 교심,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다. 원심, 원망하는 마음은 살인이다. 다섯 가지 우리가 버려야 될 마음입니다. 이번엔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입니다. 이제 화면을 보면서 같이 제가 앞에 단어를 얘기하면 뒤에 내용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신심, 믿음을 갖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시고요. 신심, 믿음을 갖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대심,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 동심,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보폭으로 어깨하며 걸어주는 친구와 같은 마음. 겸심, 작은 손길에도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겸손한 마음. 칭심, 칭찬은 작은 일을 큰 사람으로 만든다. 예. 참 의미 있는 귀한 내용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버려야 될 거, 다섯 가지 지켜야 할 거. 하지만 실제 우리의 마음을 열어보면요, 훨씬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지 질문한다면, 예, 유명한 영화 있었죠? 내 마음 누구도 몰라?
예, 나도 몰라. 예, 내 마음, 예, 나도 몰라라는 그런 옛날 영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내 마음, 내 자신도 모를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복잡한 곳이 우리의 마음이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이 또 우리 마음이지요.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의 저자인 로버트 멍거는 내 마음을 그리스도의 집으로 묘사하며 주님이 주인 되시고 머무시는 그 장소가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있어서 마음은 인간 내면 생활의 중심처이고요, 종교 생활의 근원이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장소이고 이것이 또한 윤리적 행동이 결정되며 시작하는 곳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을 인간 모든 힘의 원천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레브, 신약에서는 카르디아라는 통해, 말을 통해서 인간의 인격의 원천과 중심이 바로 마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잠언에는 흥미로운 표현이 있습니다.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참 재미있는 말씀이면서 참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에는 나라마다 영토 전쟁이 많았고요. 나라를 지키는 용사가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을 빼앗는 것은 가장 큰 공로였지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이 자들보다 더욱더 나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어떤 뭐 이제 위대한 일을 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지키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여 사랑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시편 기자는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라 하시죠? 진실되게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이 진실한 마음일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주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사실 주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셔요. 우리의 마음 중심, 아까 내 마음 나도 모른다 했지만 그 모르는 내 마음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포장된 마음은 없어져야 합니다. 한 아이가 생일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주 큰 상자예요. 얼마나 기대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상자를 막 힘있게 풀었습니다. 근데 웬걸 또 그 안에 또 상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풀고 또 풀고 그래서 열 개 정도 됐나. 이제 마지막에 하나 작은 상자를 풀으니까 그 안에 작은 사탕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 아이가 실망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실망하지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 중심을 보여주지 않고 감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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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죄를 지어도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고 불평이 많고 변명이 많고 하지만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내놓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감추려는 본능이 있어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가장 먼저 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숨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숨어집니까? 절대 숨어지지가 않지요. 그때부터 인간은 그 마음속에 감추려 하고 숨기려 하고 자꾸 죄를 합리화하고 그러한 포장된 마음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도 옛사람의 성품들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계속 포장하고 포장하고 포장하고. 하지만 그 포장을 우리는 제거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 무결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온전히 심령 속에 회개하며 주님 앞에 솔직하게 진실되게 나아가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시편의 삼십사 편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내 마음으로 오직 통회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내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 심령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삶 속에서 진실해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혼자 있을 때, 교회에 있을 때, 직장에 있을 때, 가정에 있을 때 너무나 다른 모습들이 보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되어 있지만 직장에서는 그것을 감추고 철저히 숨어 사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친절하고 성실하지만 가정에서는 폭력적이고 게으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히 진실한 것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진실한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코람데오. 이게 뭐 무슨 말이지? 이제, 이제 의문이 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코람데오는 라틴어로 이제 coram이라는 단어, Deo라는 단어가 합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ram은 앞에서, 누구누구 앞에서, Deo, 하나님. 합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앞에서. 사실 우리의 신앙은 코람데오의 신앙이 돼야 돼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서 삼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지도하신다. 아침에 눈을 떠서도, 밥을 먹을 때도, 일할 때도, 쉴 때에도, 예배 자리에도, 여행의 자리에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마음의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실한 삶이 되는 거예요. 혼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인도하시니 나는 그 안에서 진실된 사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람데오 이 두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는 온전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일을 할 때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누, 누구께 하듯 하고요? 네, 주께 하듯 하고. 그렇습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대하듯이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가 대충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앞에서 화를 낼 수 있겠습니까? 그 앞에서 거짓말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예수님 앞에 우리가 있음을 주님께 대하듯이 우리가 행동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람데오의 정말 그 신앙을 가지고 항상 주님께 대하듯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전도할 때도 그래요. 어떤 분들은 이제 저도 이제 지난주에 이제 전도 선물을 이제 전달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숍에 있는 분인데 아직 교회를 안 다니신다고 하셔서 유용하게 쓰라고 이제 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거 드리기가 좀 그냥 좀 개면적 그러니까 그냥 이제 툭 던져 쓰려면 쓰고 말려면 말고 그냥 그렇게 한마디 하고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초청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올려면 오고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진심이 아니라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그렇게 우리가 전도를 한다면 그 사람은 그것을 진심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의 모습이 중요해요. 그 사람을 만날 때에 진실한 마음으로, 그 사람들이 진실한 사람으로 나를 여겼다면 내가 전도하는 그 초청장 하나에도 그 사람들은 마음이 움직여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셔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신뢰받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쁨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서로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에 기쁨으로 기꺼이 순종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요, 그냥 억지로 인상 쓰시면서 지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렸을 것이에요. 죽어가는 사망 권세에 놓여있는 자들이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저 천국의 백성으로 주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예수님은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정말 우리를 위해 기꺼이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고요. 그렇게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삼 일 만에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지금은 천국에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마음을 우리가 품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형식이 화려하고 아무리 예배가 잘 준비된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 중심이 주님 앞에 향하지 않고 주님을 기뻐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사실 순종, 복종 이 단어는 이제 군대에서 필수적으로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이 복종 이 개념이 깨지면요, 군대는 와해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어느 날 이제 제가 이제 병장 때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군종병으로 병장 때 이제 차출되었는데요. 이제 겨울이었어요. 그래서 바닥에 얼음이 이렇게 다 얼어 있는 때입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로 오려면 언덕을 큰 걸 넘어와야 돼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 투스타 사모님이 이제 교회에 예배에 출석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이제 군종병이니까 이제 오시는 장면을 봤는데 저쪽 언덕에서 내려오시다가 잠깐 삐끗하셨어요. 얼음에 잠깐 미끄러지신 거죠. 그래서 제가 막 달려가서 괜찮으세요? 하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 사모님이 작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언덕에 계단이 있어야겠네. 한마디 하고, 저도 아, 계단이 있으면 좋겠다 그냥 생각만 하고 이제 그날 밤이 지나서 아침 이제 새벽이 되었습니다. 근데 막 소리가 나더라고요. 보니까 어, 놀랍게도 계단이 만들어졌어요. 그 높은 언덕인데 이게 뭐 하루 반나절도 안 돼서 만들어진 거죠. 보통 군대 장관이 명령을 하면 한 며칠, 하루 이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깨달은 것이 투스타보다도 그 사모의 힘이 세구나. 예, 그것을 이제 <laughs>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사실 군대에서 명령이 떨어지면 무조건 어떤 상황에서도 그 명령대로 해야 되는 곳이 군대입니다. 하지만 그 명령에 반응하는 그 마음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긴 하되 인상을 쓰면서 억지로 하는 사람과 어떤 사람은 또 기쁨으로 당연히 자기의 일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사람이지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하고 헌신하는데 그 얼굴에 기쁨과 감사에 정말 자발적으로 기뻐하며 순종하는 모습이 있고요. 또 어떤 모습은 정말 인상 쓰면서 그냥 하나의 일로 그냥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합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얼굴 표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그 모습이 우리 얼굴에서 나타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순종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하나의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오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이 한 구절의 말씀에도요, 다 기뻐하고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를 즐거워하리로다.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 주님의 보호를 받는 자들, 주님께 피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주 안에 기쁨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주님만 생각하면 즐겁고 또 즐겁고 또 즐겁습니까? 아니면 그 기쁨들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믿음 생활하는 거 그냥 힘들고 어렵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의 날개를 우리는 달고 생활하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는 말로도 하지만 행동으로 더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표정 하나하나로 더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할 때 교회 가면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도 안 좋아 보여요. 그러면 교회에 올까요? 너부터 얼굴 표정 고쳐라라고 얘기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가 전도하러 갈 때도요, 예비신자 만나러 갈 때도 항상 먼저 기도하고 또한 거울 한번 딱 보고 우리의 표정을 보고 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만 봐도 막 아, 교회에 뭐가 있는데 그렇게 그냥 싱글벙글 기쁘냐 즐겁냐, 그 질문이 나와야 돼요, 상대방에게. 그럴 때 전도가 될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쁨으로 순종하고 기쁨으로 전도하고 기쁨으로 인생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의 참 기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세 번째입니다. 전심전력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십이 장 삼십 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처음 나오는 것이 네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하라. 한번 따라할까요? 마음을 다하라. 네, 그렇습니다. 다 하는 것이에요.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온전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심전력, 우리가 마음을 다하는 것은 이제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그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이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깐 사진 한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 한 장.
이 발은 유명한 발이죠. 강수진, 발레리나 강수진의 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건 참 아름답고 예쁜데 그 발을 보면요, 그 노력의 흔적이 흥건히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나는 노력의 흔적이 발 구석구석에 깊이 배어 있는 것이지요. 이런 수많은 훈련과 연습 속에서 이 멋진 세계 최고의 발레리나로 탄생되는 것입니다. 이제 강수진 외에도 이상화 선수, 뭐 이제 여러 김연아 선수도 그렇고요. 수많은 세계적인 탑 이제 스포츠 선수들이 발을 보면요, 그만큼 노력의 고생의 흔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화 선수는 하지정맥 그 상황에서도 그 고통이 있는데도 결국엔 금메달을 땄고요. 김연아 선수는 발등뼈에 일 점 오 센티미터 금이 갔어요. 그 상태에서도 피겨스케이트를 끝까지 완주하고 멋진 피날레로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메달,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도 이렇게 피나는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는데 하물며 천국 상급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들인데 그 열심이 식어지면 되겠습니까? 한 발은 세상, 한 발은 정말 교회에 정말 대충대충 그냥 맞춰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열심을 잃어버린 사람은 영적인 위기에 닥친 사람입니다. 열심을 잃어버린 성도들은 세상과 타협하게 되며 세상과 근심과 걱정을 그 안에 에, 갖게 되고요, 시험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심을 내는 교회도, 이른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 입에서 토해버린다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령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열심을 내고 회개할 때 징계하지 않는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열심을 내야 됩니다. 전심전력을 다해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 시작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여 힘을 낼 때도 있지만 지칠 때가 분명히 있는 것이지요. 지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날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의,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합니다. 그래서 자매이지만 예수님이 오셨어요. 근데 두 자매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요. 마르다는 지쳐 보이고 정말 얼굴이 일그러져 있고요. 마리아는 힘이 넘칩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마르다는 열심히 일을 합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앉아 예수님 말씀에 여유 있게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마르다가 화를 냅니다. 예수님, 저 혼자 저렇게 이렇게 바쁘게 일하는데 마리아가 너무 얄미워요. 마리아를 통해서 저를 좀 도와주라고 명령해 주세요. 예수님께 오히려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르다야 마리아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근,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마르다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열심히 해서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기는 건 맞지요. 하지만 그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와 마르다 집을 왜 방문했는가? 그것은 예수님의 귀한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고 그 말씀을 듣기 위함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르다는 그것을 놓치고 있었어요. 우리 교회 안에도 많은 봉사 헌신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섬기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의 정말 그 사랑을 온전히 그 안에 가득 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최우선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많은 이제 문화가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축도 끝나기 전에 막 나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하지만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무엇이 먼저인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우리는 이 자리에 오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기쁨과 감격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에서 받은 은혜를, 그 힘을 통해서 우리는 봉사하고 헌신할 때 그 힘이 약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는 주님을 사랑해서이고 그 영혼을 사랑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전도의 명령이지요. 그래서 그 목적, 그 이유가 분명할 때 우리는 끝까지 힘있게 전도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 아니에요. 내가 한번 좀 전도해 보겠다 해서 저 사람을 진짜 예수 믿게 만들겠다, 그 목적을 갖고 자꾸 이제 우리가 다가가면요, 자꾸 내 얘기하고 자꾸 어떤 실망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결과는 맡기고 우리는 열심히 씨를 뿌리는 거예요. 사실 우리 믿지 않는 자들, 사실 그 내일이 사실 보장되지 않잖아요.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항상 내일이 올 것처럼 느껴지지만 내일이 안 올 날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긴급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죠. 언제 어떻게 정말 그렇게 기회를 잃은 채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지 모르는 그러한 인생인데 얼마나 우리가 힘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심전력의 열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또한 전심전력의 열심의 마음으로 예비 신자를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전달하십시오.
그러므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앞에 기쁨 되는 천국의 상급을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실하고 즐겁고 전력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전심전력과 열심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사실 여기에 자신 있게 네, 그렇습니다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 우리 자신도 모르고 정말 우리가 각오하지만 너무나 쉽게 무너져 버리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예배 드리기를 힘쓰며 기도하기를 힘쓰며 말씀 읽기를 힘쓰며 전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내 마음이 이 세상을 향하지 않도록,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철저히 믿음 안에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 마음은 진실한 마음, 기쁨으로 순종하는 마음, 열정의 마음임을 기억하시며 주님을 온전히 마음을 다해 사랑함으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